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2022년 임인년 5월달 우리 양띠 여러분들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양띠 여러분들 5월달 운에서는 될 수 있으면 나한테 운이 좋은 운보다는 조금 풍파가 따라올 수 있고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근심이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어있어요. 뜻하지 않게 사람으로 인해서 근심이 찾아오든가 금전수로 근심이 있든가 괜히 내적으로 괜히 나 혼자 근심 걱정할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새롭게 뭐 시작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직장을 이직했다 새롭게 뭐 취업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어디다 투자를 하신다든지 이러는 거는 많이 좀 생각해 보시고 주위 사람들하고 잘 상의하고, 그리고 또 내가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는 분들은 방향이라든지 터마전이라든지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5월달 운에는 괜히 근심이 다 찾아올 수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으로 인해서 괜히 뜻하지 않게 근심으로 움직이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 움직임수 주시는 것보다는 앉은 자리에서 열심히 하시는 게 나한테는 더 이득이 찾아올 수 있는 달이고 또 고여있는 물 같겠지만 그래도 5월달에는 활동적으로 움직이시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32살 신미생분들, 32살 양띠 여러분들이 뭐 직장 새롭게 취업을 하시려는 건 취업운은 있어요. 변화 변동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새롭게 출근을 할 수 있는 이런 운이 있어요. 그래서 취업운은 높게 들어옵니다. 새롭게 취업하실 수 있는 운이 있고 또 문서의 변화 변동수, 운도 찾아오기 때문에 내가 앉은 자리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은 줘도 직장의 변화를 주면은 괜히 안 하니만 못하려니까 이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이 사람을 만나면은 내가 결혼까지 생각하실 수 있는 이런 귀인 운도 같이 찾아옵니다. 하지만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문서를 잡는다든지 새롭게 시작하시는 거 이런 거는 주위 사람들이나 이렇게 선생님들하고 잘 상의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44살 기미생분들, 44살 기미생분들이 5월달에 괜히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직장사람으로 인해서 괜히 구설수도 따라올 수 있고 나는 일을 열심히 했는데 빛이 나기보다는 다른 사람한테 묻히고 내가 밥상을 다 차려서 다른 사람한테 주는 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열심히 해서도 빛이 안 나고 다른 사람이 빛나는 이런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러니 뭐예요? 내 마음속에 근심을 안고 가려는 이런 운입니다. 남이 알아주지도 못하고 밤에 비단 옷 입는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양띠 여러분, 44살 양띠 여러분들이 나는 열심히 해서도 빛이 안 날 수예요. 그리고 또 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, 영업 사업하면서 너무 서두르지 않고 욕심 안 부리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좀 쉬어가는 달이다 생각하고 내가 조금은 5월달 운에서는 내가 조금은 일을 해도 조금은 좀 답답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니까 내가 다음 달을 기약하고 지금 5월달에는 내가 조금만 앉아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 움직여주면 그냥 그것도 편안하게 큰일 없이 무난하게 근심 없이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에요. 그리고 또 부부간에 괜히 소리가 날 수 있고 부부간에 다툼 끝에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56살 정미생분들. 56살 정미생분들이 좀 힘든 세월을 지냈어도 좀 편안하게 움직이시겠어요. 5월달 운에 내가 다른 사람들이 내게 솔깃한 말을 해줘서 변화를 줄까 생각해도 그 변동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앉은 자리가 편안하다 그럽니다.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거나 아니면 또 내가 어디 업체 일을 맡아서 하시거나 움직이시는 분들이 좋은 일이 있겠어요. 직장생활 하면서도 내가 사람 속에서 빛이 날 수 있고 또 내가 일을 이렇게 잡아서 하시는 분들 뜻하지 않게 일이 성사되는 이런 운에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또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5월달 운에 우리 56살 정미생분들은 그래도 활발하게 움직이시겠어요. 근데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내 몸수로 뜻하지 않게 몸조심이 많이 나오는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길조심 차조심도 하셔야 되겠지만 운전 필요하지 않게 건강 많이 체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자손으로 걱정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괜히 자손으로 내가 근심 걱정 안고 갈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자손들의 걱정이라든지 무슨 일 있으면 미리미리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68살 을미생분들. 68살 을미생분들이 은근히 뚝심 있고 고집이 있어요. 그래서 은근히 밀고 나가는 성향이 있고 남의 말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주장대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사람들하고 될 수 있으면 5월 달에는 내가 가족에 무슨 일이 있든가 아니면 밖에서 일하면서 사람들하고 무슨 일이 있든가 내 독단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주위 사람들하고 의견을 좀 이렇게 듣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내 주장대로 움직였다가 괜히 내가 손해날 수가 있고 내가 잠깐의 실수로 아니면 앞을 가리든가 해서 제대로 파악 못하고 움직이시는 게 있어서 나한테는 손해를 볼 수 있는 이런 운이 따라옵니다. 그래서 68살 을미생분들은 주위 사람들하고 아니면 내 가족들이나 주위 사람들하고 만사를 이렇게 다 의견을 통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내 주장대로 내가 밀고 나갔다가 조금 손해가 날 수 있고 괜히 구설수고 괜히 금전수를 만약에 밀고 나갔다가 손해수도 찾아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68살 을미생분들이 자손으로 좋은 일이 있겠어요. 자손으로 경사가 찾아오든지 인사받는 일이 생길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었기 때문에 자손으로는 웃음꽃이 필 수 있는 이런 운입니다. 80세 계미생분들. 80세 계미생분들이 5월 달에 어디 뭐 자손들 집을 방문한다고 이렇게 먼 길을 떠나시거나 아니면 집안에 뭐 대소사가 있어서 어디 참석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될 수 있으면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5월달운에 힘든 운은 아닌데 그래도 내가 먼 길 끝에 내가 병을 얻을 수 있고 어디 대소사에 참여했다가 내가 몸수가 좀 힘들 수가 있는 이런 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5월달에는 집안 행사라든지 어디 자손내라든지 이렇게 왕래하시는 거 조금 피해 주시고 안진방석 이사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도 될 수 있으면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5월달에 괜히 내가 어디 먼 길 갔다가 몸수가 안 좋고 괜히 앉은자리 움직였다가 집안에 동투동법이 나르는 수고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고 나면은 만사가 편안한데 내가 괜히 움직여서 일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달이에요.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5월 달에는 크게 뭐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거 이렇게 다지면서 가고 내가 조금 준비하는 기간이다 하고 조금 제자리 걸음하고서 힘들겠지만 그래도 조금 다지면서 좀 준비 기간이라 생각하시고 5월 달에는 조금은 마음은 답답해도 너무 욕심 안 부리시고 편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